아, 어떡해, 진짜 너무 맛있다.
자,
이모, 공깃밥 없습니까?
어,
야, 이거 진짜 밥 있으면 밥 한 공기만 딱 올려가지고. 아, 쭉쭉쭉.
밥이요?
이거는 양념이 좀 촉촉하고 좀 질퍽이기 때문에 덮밥으로 이 밥 위에다 그냥
그래.
어, 덮밥도 좋겠네요.
얹어서. 예.
맞아요. 야, 장어 왕관을 씌운 후.
아, 이게 밥이 그냥도 맛있지만 밥이 들어가면 또 완전 다르잖아. 아, 이거는 포기 못하지.
아, 밥 포기하지 마.
<laughs>
<laughs>
아, 정말 멋있어.
아.
음.
으, 정말 맛있는 한 숟갈이다 이거.
음.
우와.
아.
음.
이게 아우 야 진짜. 야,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우야.
어?
왜냐면 양념에 내장들이 와
어우야.
음,
싹 스며들어가지고
우와.
맞네.
아,
야 진짜 맛있네.
곡기가 주는 단맛의 베이스가 싹 깔려요. 야,
이거는 진짜 먹장어 덮밥을 따로 단품 메뉴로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네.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장님 방송 보시면 판매해 주세요.
어, 예. 와.
음.
와.
와.
아.
그 느낌이야. 밥을 비비니까 딱 그 느낌이야. 아까 얘 꽃 피는 것처럼 어, 뭐 이렇게 입, 입 사이가 서너 개인 줄 알았는데 막 수십 개가 막 정말.
음. 아, 진짜 꽃이 핀다.
지금
어, 다시 올라가.
오!
어, 빈 그릇 사진 올라갑니다.
아!
이 말은 곧
저는 여기는 반드시 부산 가면 갑니다.
아!
이 사진을 찍으셨다는 거는 포트폴리오에 올라가는 겁니까?
음. 남습니다.
아, 남아요. 기록이 남기 또 남았습니다.
남습니다, 남습니다.
기록이 남습니다. 이유 명확합니다. 왜냐면 무수히 많은 곰장을 먹어봤어요.
명확하고.
네.
근데 예측한 맛보다 훨씬 맛있는 맛이에요.
어.
어.
그 정도로. 아.
와.
이야, 이러면 대성공인데.
어.
아, 뭐, 뭐 묵직하게 하나 나올 법하기도 하고.
어. 네. 근,
아이 뭘까? 진짜 궁금하네.
어,
어라!
어.
아니에요.
어떤 성장!
오호!
아,
이런 날이 없어요.
정육면체 마법.
쓰리디 사이.
이거
아.
아.
오늘 처음 아니에요, 진짜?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죠.
어, 기대된다.
날입니다.
날이다. 요번에도 우리 신승환 씨 출연작과 관련된 키워드입니다.
뭐죠, 뭐죠, 뭐죠?
키워드는 일 급 이응 리을.
어, 일 급 기밀.
오.
일 급 이응 리을.
어, 일 급 기밀.
오.
어.
일 급 기밀에 또 출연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아하하.
근데 정말 재밌는 영화와 드라마에는 항상 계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하죠.
네, 네.
네.
신스텔라예요.
네.
궁금하네.
가볼게요.
뭐지?
일단 신선한 채소 있고요.
어?
어.
양파 있고요.
아, 고추와 새끼마늘 있고요. 상추 깻잎 있고요.
뭐지?
상추 깻잎.
마지막으로 아하,
뭐야?
아하!
자, 아, 오리입니다.
야, 이거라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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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일 급 이응 리을은 바로 일 급 오리였습니다. 아, 자, 세 번째 부산의 맛은 생오리 양념 불고기입니다.
이야. 야, 근데 밀키트 포장을 너무 마음에 들게 해주시는 게
아, 생오리 양념.
예, 예.
약간 어깨 안 좋고 이럴 때 이렇게 올려놓으면 <laughs> 괜찮아요?
아, 아우, 아, 아우, 시원해.
어. 너무 좋잖아요.
아우, 자네밖에 없네.
예.
어,
정말 포장이 너무 마음에
아, 정말
어,
들어요.
마음에 들어.
그러네요.
예.
요게 그거다,
야, 근데 딱 그거다. <laughs>
그쵸?
진짜. 어, 이게 근데 밀키트라기보다는 가게 전화 주문을 넣으면은 택배로 보내주시는 겁니다.
네. 아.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경땡집의 생오리 양념 불고기. 그 아름다운 금정산 중턱 범어사 인근에는 한 한때는 한 이백여 개가 넘는 그 오리고기 전문점들이 있었다 그래요.
네.
아, 굉장히 많았대.
네.
그래요.
근데 그 중에서도 단연 말하는 범어사 맛집으로 손꼽히는 최고의
네.
아.
맛집으로 아, 소문이 나 있습니다.
네. 근데 정말 이렇게 맛집이 되는 데는 정말 입소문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드셔보신 분들이 야, 이 집 맛있다, 이 집 맛있다.
맛이
입소문입니다.
그렇지.
일단요, 입소문이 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음,
품질이 아주 싱싱해야 됩니다.
그렇지.
자, 품질 좋은 국내산 오리인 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음.
화학조미료 대신 직접 농사를 지으신 고춧가루 넣으시고요. 또 신선한 재료들만 양념을 다 하시니까 이게 맛이 없겠습니까?
어, 맞아. 맛이 없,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아, 삼촌, 맛이 없겠습니까?
멋지다, 멋져.
몰라마 이게 맛집 클래스라는 겁니다.
아, 잘한다, 와.
<laughs>
어?
놀랍다, 잘한다, 잘한다, 와.
그리고 갑시다. 마지막 요리입니다. 오리 불고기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아,
갑시다. 갈게요.
네.
뭐 없습니다.
음.
주신 대로 볶으면 된대요.
오리 먼저 넣는.
이유.
야.
와우.
신난다.
야, 오리 좋다.
어우, 신이가 나네요.
아이고야.
이유.
오리 봐라, 와.
자, 이거 볶아야 돼. 자,
와.
와,
와. 아니 뭐 다른 거 등록 없이 다 고기예요.
아, 오늘은 고기.
아, 고기야. 어유, 참 오리야.
야, 오리 정말 좋다.
정말 오리 좋다. 그러니까 이게 식재료 음식 좋아하고 이러는 분들은 좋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보면서.
<laughs>
맛있겠다라고 하면 야, 이거 오리 좋다.
부산은 또 그 많이 죽이거든요. 죽, 튀긴다를 많이 해요.
아, 찌기네.
아,
와, 튀겨주나.
격한 표현이 그 두 가지가 하나는 살아있고 하나는 죽이네요.
어, 바로 와.
<laughs>
<laughs> 살아있네.
그러니까 살아있나?
중간이 없네요.
튀겨주나 뭐.
어.
근데 정말 많이 뒤집어 주셔야지 돼요. 사장님이 말씀하시길 이 오리는
네네.
맞아요. 예, 자주 뒤집어줘야 돼요.
계속 많이 뒤집어줘야 네, 더
그렇지.
어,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오케이.
조금이라도 좀 덜 익히면은 배탈이 날 수도 있어요, 오리는.
맞아요.
그래요?
네. 그 오리가 오래 익혀야 되는 것만큼 처음부터 간이 너무 세게 되어 있으면은 익을수록 짜져요.
네. 네네. 어, 그렇겠다. 그렇게?
네, 그래서 간이 좀 슴슴하게.
아, 슴슴하게 하신, 아,
예, 조금
아, 처음 만들
슴슴하게.
슴슴하게 돼 있어요.
때부터.
예, 왜냐면 이게 졸이면서 이게 간이 쫙 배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네. 그럼 이제 부추랑 양파랑 팽이버섯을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이제
네. 확실히 양념이 맛있으면 이 양파가
음.
음, 맞아요.
맛있어요. 그죠? 부추, 부추.
아, 부추팽이 좋아하는데 부추팽이.
부추러워요. 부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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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추.
찌라와.
부추러워. <laughs>
밍크의 노래 부추러워요.
네. <laughs>
잠깐만. 이야, 환상적이네.